사람, 우주를 사색하다. 태양의 에너지원을 밝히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사람들, 바로 캘빈과 크롤인데요. 지금부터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지구 생명체는 물론 모든 에너지원의 근원이 되는 태양의 에너지원에 대해 궁금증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에 들어서면서 이에 대한 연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했죠. 당시에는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태양은 불변하고 외부로 무한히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태양이 무한히 에너지를 방출하기 위해서는 무한한 에너지가 공급되어야만 하는데 그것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모순되는 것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에 태양의 유성이 충돌하여 에너지가 생성된다거나 태양 스스로 중력에 의해 수축하며 에너지를 공급한다는 등의 이론을 주장했으나 모두 태양의 에너지원을 해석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마침내 두 이론에 반대해 태양이 불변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주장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태양이 서서히 식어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바로 천문학자 켈빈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태양은 불변한 것도 영원한 것도 아니며 유한한 시간 동안 존재하는 것으로 계속해서 서서히 식어가고 있다고 주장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태양 복사량을 추산하여 태양의 나이가 일억 년이라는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결국 이러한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그의 주장에 태양의 나이가 지구보다도 훨씬 적다는 명확한 단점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켈빈의 이론에 관심을 갖고 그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 고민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크롤입니다. 크롤은 태양의 나이를 늘린다면 켈빈의 이론을 증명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태초에 두 개의 태양이 서로 충돌해 하나의 태양이 되었으며 당시의 운동에너지가 현재의 태양 열 에너지로 변환되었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태양의 진화에 대해서도 별에는 수소와 같은 가벼운 원자만 존재했으나 막대한 열을 받은 수소가 모여 보다 더 무거운 원소로 전환되었다고 생각했죠. 또한 이 열은 과거 두 개의 태양에서 유래된 운동에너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세상에 발표한 후 안타깝게도 그는 사망하고 말았지만 이후 드디어 방사능과 핵융합이 발견되면서 태양 에너지의 정체는 밝혀지게 됩니다. 태양의 에너지원을 밝히는 과정에서 다소 엉뚱하고 황당한 추측이나 주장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학사의 발전에서 보면 그러한 것들마저도 진실을 찾아나감에 있어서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